신성철 시인의 시 여섯 번째입니다. 실업자. 공터가 생겼다. 시계를 심었다. 시간이 자란다. 나는 시계바늘이 되어 맴돈다. 안개 낀 나날들, 일출과 일몰은 사라지고 달도 별도 보이지 않는다. 계절도 없다. 어둠 속으로 하루하루 바래가는 회색의 날들. 균형이 깨지고 태엽이 풀리면서 팽팽하던 삶이 느슨해지며 생각이 마르고 나도 증발된다. 아마존. 이젠 그만 잠이 깨야 할 텐데, 어서 날아야 할 텐데. 여름도 반 넘어 휘어지고 열기도 허리가 꺾였지만 장농 속 이불과 옷가지들 켜켜이 제 몸에다 늪을 만들고 떠나버린 악어떼를 기다린다. 몇 번의 우기가 지나는 동안 밀림 속 동굴 벽에는 곰팡이들이 벽화처럼 붙어 있다. 해마다 범람하는 계절의 저지대. 안부가 궁금해 가끔 문이 여닫히는 사이로 깊은 여름잠에 눈을 감는다. 누구에게나 우기는 있다. 우림의 땅을 딛고 선 나는 열대 언어의 부족. 원시의 빗방울이 소매에 스치면 추장의 깃을 단 화살을 푸른 심장을 향해 당긴다. 아버지의 등뼈. 아버지 등뼈는 바퀴를 닮았다. 구르는 언덕이 가파른 만큼 숨도 가쁘다. 한숨 돌리려 할 때마다 등을 떠미는 것들. 모퉁이를 돌 때면 휘어짐에도 가속도가 붙는다.
성한 것, 옹골진 것 마다하고 하필이면 이울어진 것들만 한가득. 이젠 내려놓으세요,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의 등뼈는 비탈길을 구른다.
My Father's Backbone by 신성철. My father's back looks like a wheel. He pants much more for breath when rolling up the steep hill. Whenever he pauses for a breath, many things push him to go on. When he turns the corner, his back is far more stooped. His cart is loaded up with things, not firm and sound, but poor and immature things. Father, now unload your burden. His back goes up the uphill again today.
양귀비. 렌즈에 포획된 양귀비 환성이. 꽃이 지고서야 알았다. 시간에도 빛깔이 있다는 것을. 달뜬 심장으로 체온을 모아 뜨겁게 부벼대던 꽃잎들이 청동 거울 속으로 지고 말았다. 엄마의 가을. 뒤돌아본 엄마는 우란에 선 감나무였다. 늘어진 가지를 꼭 잡은 손 안에 바삭 갈잎 하나. 단풍든 이파리에 부대끼는 나무는 아직도 이고 있던 붉은 감을 눈에서 뚝뚝 떨구는 엄마 앞에 내 말은 뭐라 떨어지지 못하고 대롱대롱 입술 끝에 까치밥으로 매달렸다.
나는 돌아서고 우듬지는 흔들리는데 간밤 내린 서리에 홍시로 익어가던 내 울음이 신새벽 몰캉몰캉 몸부림에 툭 터져버렸다. 엄마의 종기. 평생에 엄마는 신음 속에 사셨다. 어려서 눈먼 나는 종기가 되어 사사건건 멋대로 성깔을 내질렀다. 확 찢어 짜내면 그만인 것을 남몰래 끙끙 앓으면서도 내 탓이지, 내 탓이지, 죄 많은 내 탓이지, 괜찮다 하시며 보듬으셨다. 나는 시궁쥐가 되어 밤마다 엄마의 잠속으로 들어가 찢고 긁고 할퀴며 꿈을 갉아먹었다. 쿡쿡 쑤셔오는 통증에 속울음이 성난 염증처럼 부어올라 통곡 속에 뭉클뭉클 썩은 핏덩이로 엉겼다. 그만 터쳐버리세요. 만질수록 덧나는 게 상처잖아요. 터지지도 않는 고름주머니를 안고 바늘 끝에 생살이 찔리며 눈가의 주름만큼 엄마의 삶도 곪아가고 있다.